세계 10대 슈퍼푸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귀리, 블루베리, 녹차, 마늘, 연어, 브로콜리, 아몬드, 적포도주, 시금치, 토마토. 슈퍼푸드는 심혈관 질환, 고혈압, 당뇨 등의 만성질환은 물론 암 발생 예방과 면역력 강화 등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약과 같은 식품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음식은 다양하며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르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여러 조사기관에서 실시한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음식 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식, 비빔밥, 김치찌개, 불고기, 떡볶이, 삼겹살 등. 이탈리아식, 피자, 스파게티, 파스타, 리소토 등. 일본식, 초밥, 덮밥, 우동, 라멘, 돈가스 등. 중국식, 짜장면, 짬뽕, 탕수육, 만두, 딤섬 등. 인도식, 커리, 탄두리 치킨, 난 등. 태국식, 팟타이, 톰양꿍, 카오팟 등. 멕시코식, 타코, 브리또, 케사디아 등. 프랑스식, 스테이크, 마카롱, 바게트, 크루아상 등. 미국식, 햄버거, 핫도그, 피자, 스테이크 등. 베트남식, 쌀국수, 반미, 분짜, 짜조 등. 그 외에도 각 나라의 특색 있는 음식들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인간의 건강에 필수적인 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단백질, 고기, 생선, 계란, 두부, 콩 등. 탄수화물, 쌀, 보리, 고구마, 감자, 옥수수 등. 지방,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오일 등. 비타민, 사과, 바나나, 오렌지, 귤, 레몬 등. 무기질, 시금치, 당근, 양파, 브로콜리 등. 개인의 건강 상태와 식습관에 따라 적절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채식주의자를 위한 채식 요리, 알레르기를 가진 사람들을 위한 특별한 식단, 건강을 중시하는 사람들을 위한 건강 음식 등 다양한 음식 스타일이 존재합니다. 음식 먹을 때 궁합이 잘 맞는 음식들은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 토마토와 치즈, 생선과 레몬, 닭고기와 마늘 등이 있으며 연어와 생크림. 연어는 비타민 D가 많아 생크림과 함께 먹으면 색다른 조합이 되어 음식 궁합이 잘 맞습니다. 비타민 D는 뼈를 형성하고 칼슘을 흡수하기 때문에 생크림처럼 칼슘이 많은 유제품과 함께 먹으면 더욱 풍부한 영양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두부와 김치. 두부는 콩을 원료로 만들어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지만 상대적으로 식이섬유와 비타민이 부족합니다. 이때 김치에 들어있는 섬유소와 비타민C가 두부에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해줄 수 있습니다. 쭈꾸미와 돼지고기. 타우린 성분이 많아 몸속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리고 간의 회복을 도와줍니다. 오리고기와 도라지. 따뜻한 성질을 지닌 도라지를 함께 섭취하는 것은 효과적입니다. 도라지의 사포닌 성분이 면역력 증진과 항암 효과에 효과적입니다.
바나나와 우유. 우유와 함께 섭취 시 칼슘의 흡수를 높여주며 바나나에 함유된 트립토판 성분이 스트레스 완화와 불면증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항암 효과가 있는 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과. 사과의 염증, 심혈관 질환 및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항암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베리류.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항염증 효과가 뛰어나 베리류를 섭취해주면 좋습니다. 당근. 베타카로틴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유방암, 전립선암, 위암 발생을 감소시켜줍니다. 지방이 많은 생선. 연어, 고등어, 멸치 등 지방이 많은 생선은 비타민 B, 칼륨, 오메가3 영양소가 풍부해 대장암, 전립선암 위험을 낮춰줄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전통 음식의 효능도 알아보자. 한국 전통 음식인 김치, 된장찌개 등은 다양한 영양소와 건강에 좋은 성분을 함유하고 있으며 각각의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1. 김치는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유산균이 풍부하여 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김치에는 비타민 A, B, C, E, 철분, 칼슘, 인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건강에 좋습니다. A. 된장찌개는 콩을 발효시켜 만든 된장을 주재료로 하여 만든 음식으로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된장찌개는 소화를 돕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3. 미역은 해조류로서 각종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칼슘, 철분, 단백질, 비타민 A, 비타민 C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4. 청국장 마이너스 삶은 콩을 볏짚에 붙어있는 고초균이라는 하는 바실러스 서브틸러스균을 이용하여 발효시켜 만든 음식입니다. 고초균이 번식하여 발효물질로 변하는데 4045도에서 잘 자라며 단백질 분해 효소, 당화 효소 등의 효소가 있으므로 소화율을 높입니다. 5. 도라지에 비타민C, 비타민 B, 식이, 섬유, 미네랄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면역력 강화와 항산화 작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도라지에는 소화를 돕는 효소가 있어 소화 기능을 개선시켜주고 식욕을 돋구어 식사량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 외에도 한국 전통 음식으로는 비빔밥, 불고기, 삼계탕 등이 있으며 이들 역시 다양한 영양소와 건강에 좋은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번 겨울 혹한의 추위를 영양분이 풍부한 음식으로 이겨냅시다. 이 영상은 유튜브 소희아빠가 AI를 기반으로 제작한 영상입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